자, 주식 레시피 시간입니다. 오늘부터 공시에 대해서 할 거예요. 공시가 이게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용어도 많고 우리가 좀 숙지해서 봐야 될 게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까지 공시 뜨는 거 보고 이게 뭐예요? 라고 질문이 참 많으신데 솔직히 저도 100% 다 외우고 있진 않아요. 외운다기보다는 이제 찾아보는 거죠. 여러분들이 어떤 공시에서 뭐가 포인트인지 그것만 기억하면 돼요. 일일이 다 할 필요는 없고 공시 사이트에서 하나하나 찾아보면서 해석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 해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일단 공시제도. 공시제도란 무엇이냐? 공시제도의 정의. 자, 어떤 기업이 자사의 주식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판단을 할 수 있게, 투자 판단을 할 수 있게 필요한 내용을 올리는 거다. 내용을 올리는 제도다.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경영 실적이나 또는 재무 상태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제일 많이 보는 증자나 합병 이런 거에 대해서 잘못하면은 투자자들이 다칠 수 있고, 그리고 빨리 알면 투자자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여러 가지 정보에 대해서 공시를 하게 이렇게 돼 있죠. 투자자들 결국은 보호하기 위해서다. 투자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공시제도가 있는 거죠. 근데 어떤 나쁜 세력들은 이 공시제도를 이용하는 것도 있어요. 이런 거 이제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말씀드리고. 자, 좀 어려운 용어가 있는데 여러분 정보의 비대칭성이라고 들어보셨어요 혹시? 정보의 비대칭성. 정보의 비대칭성. 요게 뭐냐면 우리 개인들은 기관이나 외국인들에 비해서 정보가 많이 부족하죠. 정보가 개인들은 많이 부족하다는 말이야. 그렇죠? 요런 거에 대해서 대칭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비대칭이라는 거죠. 뭐 대칭이라고 그러면 똑같이 기관이나 외인들하고 똑같이 우리 개미들도 똑같은 양의 정보를 알아야 되는데 이게 대칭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의미에서 비대칭성이라는 용어를 쓰는데 딱 보더라도 번역이죠. <laughs> 예, 우리나라만이 아니죠. 비대칭성. 그래서 요 비대칭성을 해소하기 위해서 공시제도가 있다고 할 수가 있죠. 근데 이 공시제도에는 규칙이 있어요. 규칙. 공시제도의 규칙. 뭐 별건 아닌데 참고적으로 한번 짚고 넘어가 봅시다. 첫 번째. 여러분들 컨닝의 3요소 아세요? 컨닝의 3요소? 음? 컨닝의 3요소 모르세요? 신속, 정확, 그 다음에 뭐예요? 시침뚝. <laughs> 요거랑 좀 비슷해. 컨닝의 3요소 모르세요? 신속, 정확, 시침뚝. 이게 컨닝의 3요소인데 이 공시의 규칙은 컨닝의 3요소랑 요건 아니고 신속, 정확, 그 다음에 이해하기 쉬워야 되고 그 다음에 공평해야 된다. 뭐 이런 원칙이 있어요. 근데 이게 말이 그렇지 이해하기 쉬워요. 공시 보면. 쉽지가 않죠. 저도 이해하기 어려워요. <laughs> 공시가 쉽지가 않더라고. 아직까지도 찾아봐야 되고 주식을 거의 뭐 20년 했지만은 아직도 찾아봐야 되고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요번 기회에 정리를 한번 딱 해두시면 찾아서라도 볼 수 있게 그렇게 한번 같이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신속한 건 뭐예요? 이게 꼭 제일 웃기는 거죠. 꼭 장 끝나고. 아니 장중에 하면 대응이라도 하지. 꼭 장 끝나고 나오죠. 어쨌든 신속해야 되는데 신속이 글쎄요. 별로. 대주주들은 다 팔고 나서 장 끝나고 꼭 공시 떠요. 제일 무서운 게 뭐예요? 유증. 그쵸? 제일 무서운 거 유증. 이런 거. 꼭 장 끝나고 뜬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정확.
공시가 허위 공시가 나오거나 그러면은 혼란만 이야기하겠죠. 그리고 사실에 누락이 있어도 안 되는데 이것도 문제가 돼요. 어떤 사실만 쏙 빼고 간단하게 막 나오는 것도 있죠. 이런 건 사실 정확하다고 할 수는 없는데 정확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누구나 전문 지식이 없어도 이해하기 쉬워야 되는데 공시가 사실은 좀 그렇지가 않죠. 우리가 따로 이렇게 배워야 되는 거죠. 어쩔 수 없죠. 몇 가지만 배우면 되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삼자 배정도 다 호재가 아니에요. 그건 나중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가리대 주장자님. 그 다음에 공평. 형평성이 보장되는 정보 전달 매체를 사용해야 되죠. 누구나 볼 수 있는, 그런 매체에다가 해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공시 시스템이 있는 거고, 우리 공시 시스템은 어디예요? 다트라는 데 있죠. 다트. 좀 이따 같이 볼게요. 자, 그러면 일단은 다른 거 다 접어두고 다트 시스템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같이. 다트. 자, 이거 어떻게 보이세요, 지금? 이거 막 이게 비어 보이세요? 여기서도? 뭐 그래도 어쩔 수 없네. 자, 다트 시스템이 URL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dart.fss.or.kr, dart.or.kr 들어가셔도 되고, 요거 해서 이렇게 치고 들어가시면 요런 차트가 뜰 거예요. 잘 보이세요? 응? VIP 분들이 잘 보이세요? 지금 나오는 거? 잘 보이시오? 안 보이시오? 응? 아니, 아프리카 TV에서 이게 잘 보이세요? 뚫려져 보여요? 일단은 투명하게 보여? 그러면 잠깐만요. 그러면 제가 직접 이 노트 위에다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어쩔 수가 없네. 자, 여기서 여기 조금 깨져도 이해하세요. 이 노트 위에다 올리면 보이긴 하는데 좀 깨져 보일 거라고. 잠깐만요.
자, 보이죠? 좀 깨져 보여도 이해하세요. URL 치고 들어가면 되고, 요 URL 치고 들어가면 되고. 자, 일단 오늘 <clears throat> 최근 공시를 누르면 이렇게 메뉴가 딱 뜨죠. 자, 여기서 뭘 먼저 볼까? 그날 공시를 여기서 확인할 수 있어요. 최근 공시에서. 코스닥 시장 이렇게 딱 뜨면 분기보고서를 모다이노칩은 냈네요. 그리고 현대통신, 솔트웍스. 아까 솔트웍스가 올라가는 것 같던데 타법인 주식 출자 증권 취득 결정 요거 때문에 하는 것 같죠? 뭔가 M&A 이슈 비슷한 게 있나 봐요. 주식 소각 결정, 한국정보통신 요거 때문에 올라간 거죠. 아까 한국정보통신 쳤잖아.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 공시 보고 들어간 사람들이 꽤 많아요. 생각보다. 조광 IRI도 아까 공시 떴었죠, 뭔가. 그쵸? VI 걸렸었죠. 그쵸? 그래서 공시, 어떻게 보면 뉴스 매매죠. 근데 이게 정말 호재가 나오면 들어가도 되는 거죠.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최근 공시는 그렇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지분 공시라는 게 있어요. 5% 임원 보고 있죠. 여기를 클릭하면 지분 변동된 거 이렇게 있죠. 장원테크, 모비스. 그러니까 이게 10건 오늘 당일날 뜬 거예요. 당일날 뜬 거. SPG부터 시작해서 여기서 이제 호재가 될 만한 거를 하면 우리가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근데 일반 뉴스 매매 뭐뭐라 카더라 하고 이 공시는 사실상 천지 차이예요. 공시는 여러분들이 잘 연구하면 분명히 수익을 낼 수 있단 말이에요. 저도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한번 강의를 진행해 볼 테니까 여러분도 이번 기회에 공시를 한번 마스터해 보도록 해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상세 검색에 들어가면 공시 검색에서 여기 상세 검색 있죠? 여기 보시면 공시 서류 검색에서 상세 검색 이렇게 들어가면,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여러분이 회사를 칠 수도 있고요. 삼성전자. 아니면 예를 들어서 오늘 갑자기 대우건설이 올라갔어. 그러면 대우건설을 쳐보는 거야. 뭔가 공시가 뜬 게 있나? 뭐 별거 없는데, 그쵸? 근데 공급계약 체결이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보면 이렇게 공급계약 체결 내용이 쭉쭉 나오죠.
그 다음에 상세 검색에서 또 그렇게 하고 기간별로도 할 수 있어요. 기간별로도 회사명을 다 빼고 기간별로 아니면은 이런 거 있자. 왜 단일 판매 요런 걸 눌러도 단일 판매 이거 왜 이래? 잠깐만요. 상세 검색. 아, 요거 회사명에다 쳤네 내가. 보고서명. <laughs> 보고서명에다가 단일 판매 이렇게 치면 아, 이렇게 딱 뜨죠. 그러니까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한 회사들만 이렇게 쭉 다 나와요. 요런 방법도 있고, 여기다가 또 예를 들어서 유상증자 이렇게 뜨면 유상증자 최근에 한 종목만 이렇게 쫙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예. 그 다음에 또 무상증자, 무상증자 호재니까 무상증자 이렇게 치면 또 최근에 무상증자, 그쵸? 이야, 경동인베스트가 그래서 올라갔군요. 세경하이테크, 오이솔루션, 유상증자 좋아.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쵸? 그 다음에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제출인을 넣어서도 알 수가 있어요. 이 제출인의 개인을 넣는 게 아니고 자산운용사를 넣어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신영자산운용, 신영자산운용 이렇게 딱 치면 신영자산운용이 가지고 있다가 대량 보유 형환 이런 거 있죠. 자산운용사에서 어떤 주식을 대량 보유하고 있더라. 이런 것까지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시겠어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고, 여러분이 급하게 공시 시스템을 바로 보지 못한다 그러면 어디서 치면 돼요? 어디서? 뉴스, 그쵸? 예. 여기 보면 종합시황뉴스 뜨죠? 예, 종합시황뉴스. 이 뜨면 여기다가 대고 종목을, 이걸 종목으로 하고요. 아니면 전체를 해도 돼요. 검색 여기서 단일이라고 치면 단일 판매 한 개 쭉 떠요. 사실 저는 공시 시스템 들어가진 않고 여기서 주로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아까랑 마찬가지로 무상증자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 뉴스 시스템 아니더라도 바로 이걸 띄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거는 제가 다음에 시간 되면 알려드릴게요. 무상증자라는 키워드가 뜨면 저절로 팍팍 뜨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여기서 바로 검색해도 된다. 그 다음에 어떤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하려면 당연히 종목명을 넣고 IOK면 IOK 해놓고 여기서 특징주라고 치면 IOK의 특징주에 떴던 거 나오죠. 빗썸인수, 그쵸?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여러분이 공시 사이트에 들어가기 그러면 여기서 이거 국내 뉴스, 종합시장 뉴스 화면번호 0700 700번 외워두셨다가 여기서 바로 검색해도 돼요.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서 종목 안 하고 전체로 특징주 치면 바로 오늘 특징주가 알 수 있겠죠? 쭉 나오죠. 그 다음에 오전장 특징주, 코스피, 코스닥 이렇게 인포스탁에서 내주는 뉴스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자, 오늘은 공시제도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빨리 공시 관련된 정보를 우리가 알 수 있느냐에 따라서 개략적인 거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